안녕하세요. 성남교회 교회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대화를 시도하는 주님 콰톡입니다.
주님 콰톡입니다. 예, 오늘은 주일에 저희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 복장이 제가 오늘 대표 기도를 하는 관계로 <laughs> 이렇게 양복을 <laughs> 차려입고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욥의 이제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좀 적용이 쉽지 않다, 이런 말씀들 저희가 계속 나누고 있어요.
아, 네, 네,
이제 컨텐츠 나오기 전에.
네.
근데 여전히 이번 주도 고난에 관련된 말씀인데 <laughs> 예, 굉장히 무거운 주제라 아마 듣는 우리 교우분들도 좀 마음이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이번 한 주도 어떻게 고난의 삶이 연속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어떻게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뭐 여전히 그런 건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예.
뭐, 근데 그거가 예전에는 이제 고난이 왔을 때 뭔가, 아, 왜 나한테 이렇게 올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아, 이 안에서도 내가 뭔가 배울 게 있겠지.
예.
내 이 안에서도 뭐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가 전해주는 게 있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받아들인다 해야 되나요? <laughs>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사실 이번 한 주는 사실 욥의 고난 속에서도 이제 한호락이 빗줄기처럼 이렇게 희망의 말씀이 오면 그 말씀이 위로가 되는데, 이번 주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이 주일 말씀인데 욥기 29장 1절에서 17절 말씀에 그 중에 2절 말씀이 저는 좀 많이 와닿는데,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음,
그 과거에 어떤 욥이 잘 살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 축복과 은혜를 내려주셨던 그 시절을 기억하면서 그 어려운 시절에 그때 다시 나오시기를 원하노라라고 이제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고 이제 표현하잖아요.
음, 음, 네.
이 고난 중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 추억을 기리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예, 저도 이번 주 한 주 내내 진짜 이렇게까지 일이 좀 안 풀릴 수 있나라는 생각들이 들 정도로 이번 한 주는 진짜 그랬거든요.
음,
노력하는 것들 하나하나가 전부 다 땅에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심지어 누가 봐도 주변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도 아, 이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 놓였었는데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하나 때문에 모든 게 다 틀어졌어요.
어,
그리고 그걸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고, 그래서 굉장히 좀 절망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되나. 회복의 말씀은 받은 것 같고 하나님도 함께 하신다고 믿는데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뭐 어떤 잠깐이지만 어떤 굉장히 깊은 절망감을 느꼈거든요.
음,
예. 그러면서 아, 이게 헤어나올 수 없는 절망감처럼 느껴질 때 뭐 욥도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을 보면 누가 봐도 헤어나오기 힘든 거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시적인 걸 수도 있고 그 강도가 뭐 욥과 비교할 수도 없지만, 근데 저도 잠깐이지만 그런 나락으로 빠지는 느낌이 들 때 이 욥의 어떤 고백처럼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음,
그걸 기리면서 아, 하나님 내가 어려웠을 때 어떻게 해주셨지, 나를 어떻게 보호하셨지, 나를 또 어떻게 사랑하셨지, 이것들을 더듬어서 기억하면서 아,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겠지 라는 어떤 믿음의 고백이 좀 필요하겠다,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음, 음, 음.
예.
어, 근데 희망적인 것들보다 사실은 뭐 저희가 뭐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또 하나님을 믿으면서 어떤 희망, 그러니까 저희가 일반적인 생각하는 그 희망적인 메시지보다는 사실은 어떤 그 고통과 고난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제 살아오면서. 근데 그게 지나고 돌아와 보면서 어쩌면 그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어떤 독감 예방주사였구나. 약간 그런 걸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예.
뭐 독감 같은 그런 심한 어떤 고난이 와도 뭔가 하나님께서 그 이제까지 계획하셨던 어떤 그 고난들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께서 저한테 예방주사를 맞게 하셔서 그래도 좀 그나마 지금 잘 버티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요즘에 하고요.
예. 예.
저는 이제 금요일날 말씀이었는데 금요일날 말씀에 이제 욥이 이제 그 하나님 아니 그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그 인간의 능력이 정말 신과 견줄 수 있을 만한 그 능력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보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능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인데 내가 왜 하나님 없이 잘 살고 있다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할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어떤 죄를 선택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 아까도 저희가 이제 뭐 말씀을 나누기 전에 얘기하는 거지만 어떤 죄를 선택하는 거는 정말 사람들이 안 보인다 생각하면 더 쉽게 선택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도 최근에 이제 계속 비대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뭐 이제까지의 어떤 그 신앙에 대해서 되게 좀 제 자신이 너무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나 이렇게 오래 열심히 활동해왔고 이랬기 때문에 난 비대면 예배에도 끄떡 없을 거야. 약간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마치 제가 무슨 캡틴 아메리카처럼. <laughs> 근데 무슨 캡틴 아메리카는 물론 뭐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너무나 쿠쿠다스 같은 멘탈로 흔들리고 무너지더라고요. 근데 그 무너짐 속에서 제가 느꼈던 거는 아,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이렇게 쿠쿠다스 멘탈, <laughs> 쿠쿠다스 같은 멘탈을 허락하신 것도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다.
근데 쿠쿠다스가 뭐예요?
아, 이제 쿠쿠다스 과자가 되게 잘 깨지잖아요.
잘 깨지고,
<laughs> 근데 그게 이제 멘탈이 <laughs> 깨진다 그래서 쿠쿠다스 같은 멘탈이라고 요즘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다들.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 그런 이제 멘탈을 하면서 아, 내가 당연히 약한 존재고 약한 거를 인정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인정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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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되게 묘한 아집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좀, 아, 이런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내가 좀 더 하나님께 드리고 그 능력을 드리고 또 겸손하게 살아야겠구나. 요즘 좀 많이 통감합니다. 네.
아, 그래요. 하여튼 그 욥이 사실 적용하기는 어렵지만 사실 삶에 누구나 고난과 고통을 갖고 살아가니까 슬기 형제 말대로 인생이 길게 살아온 건 아니겠지만 굉장히 고생하며 <laughs> 힘든 어떤 기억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 순간들이 누구에게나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인생이 그렇게 쉽게 아니면 잘 풀리는 경우가 진짜 1%가 될까?
드물죠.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잘 살면 또 잘 사는 사람들의 또 고충이 있듯이, 그렇게 인생 자체가 쉽게 평탄하게만 이루어지지는 않다고 확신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과정에 이제 <laughs> 욥처럼 어쨌든 잘 돼갔다가 갑자기 안 됐을 때, 그리고 굉장히 절망적일 때, 그때마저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찾는 게 그게 중요한 신앙인의 어떤 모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맞습니다.
근데 진짜 그렇게 안 찾으면 더 절망적일 수밖에 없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네.
그냥 욥처럼 고백 안 할 거야 나는. 아씨, 끝까지 원망할 거야. 이럴 수도 있겠죠. 근데 <laughs> 따지고 보면 더 우울해. 사실 따지고 보면 결국 원망과 불평과 스트레스를 그렇게 표출만 한다고 하면 그러면 그 인생은 저도 억지로 제 성격이 불평불만이 많은 타입이지만 그거를 진짜 여과 없이 이렇게 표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궁극적으로 도와주심을 기대하지 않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굉장히 우울할 것 같아요.
어, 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욥의 고백이 저한테 그래서 와닿는 것 같고 그래서 또 나눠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예.
하여튼 여러분들도 쉽지 않은 인생 살아가시겠지만 코로나 시국에 또 더 어려운 가정들도 많은 걸로 보여져요.
네.
근데 그 와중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역사하셨던, 도와주셨던, 사랑하셨던 그 기억을 더듬으시고 반드시 또 그렇게 해주실 거라 믿고 또 나아가는 저와 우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누군가에게 고난을 받고 있는데 아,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획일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게 맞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되게 그 고난을 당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힘든 이야기 같아요. 근데 저도 예전에 이제 제가 많이 힘들었을 때 그런 얘기 들었을 때는 정말 아, 저 하나님이 그런 사람일까 생각했는데 점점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러신 분이라는 걸 느껴졌고 왜 그렇게 하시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여러분 각자가 생각하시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느낌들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는 정말 확실한 이 시대 증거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예.
네.
예, 좋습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 그게 오늘 나눔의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끝까지 하나님 기억하시고 또 사랑하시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님 카톡이었습니다.
콰톡이었습니다.
주 앞에 설 때까지 I will.